2억 원 넘는 개인 대출 앞으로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내년 1월부터는 DSR 규제가 강화가 된다고 합니다. 도대체 DSR이 뭔지, 왜 2억 원인지, 개인 대출이 어떻게 줄어드는지 오늘 발표가 좀 됐는데 제가 좀 보도자료를 원래 봐야 되는데 그 부분을 좀 못 보고 기사로 대신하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 기사를 비슷한 내용인데 하나를 좀 더 가져왔어요. 혹시 놓친 게 있는지 좀 보려고. 패턴은 좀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로 볼 기사는 조선일보에서 나온 겁니다. 10월 26일자 김신영 기자님이 작성한 거고요. 두 번째는 한겨레에 있는 기사를 한번 볼 겁니다. 이경미 기자님이 작성하셨네요. 날짜가 26일 같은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뭐 비슷한데 약간의 미묘한 차이는 있더라고요. 내년부터는 대출받기가 더 까다로워질 전망이다. 급증하는 가계부채를 통제하기 위해서 금융당국이 전방위적인 대출 조이기에 나섰는데 금융위원회는 차주, 이제 조금 어려운 말들이 나옵니다. 차주, 대출을 이제 빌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뭐 신용대출 좀 받고 뭐 담보대출 받고 뭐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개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개인 차주 단위, 개인 명의 단위로 해가지고 DSR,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입니다. 이게 이제 약어가 좀 표시가 되면 좋겠는데 약어가 없더라고요. Debt Service Ratio, Debt Service Ratio. 그러니까 이제 이겁니다. 이 ratio 요거는 많이 봤죠? 주식 같은 거 하실 때 뭐 ROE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 ROE는 아니구나. 뭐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아무튼 그 비율이잖아요. 그러니까 대출하고 서비스, 이게 이제 대출 받은 금액이고 실제 부채, 그거에 대한 비율을 다 따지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한다고요? 차주 단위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별로 이제 모든 대출을 여기에 이제 다 합쳐버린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뭐 DTI, LTV가 좀 구분이 됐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런 거 약어가 있으면 더 좋겠어요. 근데 한겨레는 더 재밌어요. 여기 DSR이잖아요. 여기 뭐냐면 DSR이에요. 갑자기 한글이 나와요. 아, 나는 우리나라 한글이 좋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싶긴 합니다. 어쨌든 이제 좀 비교를 좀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2억 원이 넘는 모든 대출에 차주 단위 DSR을 확대하는 시점을 애초 내년 7월이었는데 그걸 내년 1월로 6개월 앞당기기로 했다. 왜 7월에 내년 7월에 할 거를 1월로 앞당길까? 6개월이나. 그 중간에 뭐가 있나 보죠. 1월하고 7월 그 사이에. 뭐 알아서 생각하시고요.
고승범 금융위원장은 뭐 그냥 뻔한 말입니다. 뭐 실효성 제고하겠다, 잘하겠다, 그냥 그겁니다. 다만 한때 논의가 됐던 전세보증금 대출에 대한 DSR 적용은 실수요자가 많다는 점을 감안해서 이번 대책에서는 도입하지 않기로 했다. 아니 그러면 다른 대출은 뭐 실수요자가 아닌가? 물론 이제 가수요도 있긴 있겠지만 <laughs> 좀 뭔가 그렇습니다. 일단 저는 두 가지가 좀 그래요. 왜 7월에서 1월로 땡기냐? 6개월을 땡기는 거냐? 뭐 때문에? 두 번째, 왜 그러면 전세보증금 대출은 실수요자가 많다고 이렇게 도입 안 하고 이제 좀 봐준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왜 전세자금만 대출 적용한 거냐? 자, 그리고 전세보증금 대출을 제외했는데 그럼 언제까지 제외되느냐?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내년에 곧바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너무 좀 미안하지만 그냥 뭐랄까 보여주기 식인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지금. 아, 할 거면 처음부터 그냥 다 해버려요, 지금. 자, DSR 규제 조기 강화, 대출 한도 반으로 줄 수도 있다. 기본 방향은 능력만큼만 대출을 받으라는 겁니다. 자, 차주 단위 DSR 규제 강화 일정을 앞당겨서 내년부터 받는 대출엔 이를 더 엄격하게 적용하는데, 자, 이제부터 잘 보세요. 차주 단위 DSR이란 건 뭐냐면은 금융권에서 받은 대출에 대한 총 연간 상환액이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뜻한다. 그러니까 금융권에서 받은 대출에 대해서 총 연간 상환액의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율, 이게 사실은 기존에는 좀 약간 따로따로 놀았어요. 담보대출 따로, 신용대출 따로 있는데 이 둘을 합쳐버리는 거죠. 이 둘을 합쳐버려가지고 내가 1년에 1억을 벌고 있는데 내가 1년 동안 모두 내는 원리금하고 이자를 합쳤더니 40%, 즉 4천만 원을 만약에 넘는다 그러면 대출이 안 된다는 거예요. 현재 6억 초과 주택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LTV죠. 그리고 연 1억 원 초과 신용대출에 대해서만 DSR 40% 이내라는 규제를 시행하고 있었는데 내년부터는 주택 신용대출을 합쳐서 2억 원이 넘어가는 모든 대출의 차주 단위 DSR을 적용키로 했다. 진짜 oh my god이에요. Oh my god. 보통 담보대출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얘랑 얘를 합쳐서 2억이다? 그럼 일단 무조건 모든 사람이 거의 다 DSR 적용을 받아야 될 거예요. 자, 그리고 DSR을 적용한 다음에 그 다음에 40%를 적용해버리니까 무조건 이건 소득 없는 사람이 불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고소득자들은 뭐 그래서 자기 법인에서 월급을 받거나 그러신 분들은 그냥 자기 월급 늘려버리면 돼요. 그냥. 1억 원 초과 대출로 적용 대상을 크게 늘리는 시점도 애초 23년 7월에서 내년 7월로 1년 앞당겼다. 다만 기존 대출에 대한 소급은 없고 대출 만기 연장이나 대환 대출 때도 새 DSR 규제는 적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기존 대출에 대해서 소급 적용은 안 하고 그게 대출 만기가 연장이 되거나 대환 때도 새 DSR 규제는 적용하지 않는다는 건데, 이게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내가 기존에 대출을 받았어요. 담보대출을. 그리고 그 담보대출을 받고 예를 들어서 그걸 대환을 한다고 해요. 금리가 더 좋으니까. 그때 새 DSR 규제가 적용이 안 된다. 그러니까 기존처럼 계속 신용, 담보 따로따로 간다. 과연 그럴까? 말 바꾸는 거 뭐 일도 아닌데. 그래서 요거예요, 지금. 조기 시행 계획. 지금 현재 1단계. 주담대, 전 규제지역 6억 초과주택. 신용대출 1억 원 초과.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규제가 들어가는데, 2단계는 총 대출액을 2억 원이 초과 들어가면은 뭐 이제 두 가지를 유지해가지고 2억 원을 초과하면은 뭔가 규제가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거를 이제 22년 7월인데 1월로 땡기고, <laughs> 3단계는 요 2억 초과 부분이 1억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뭐 전국민 80%면은 여기 이제 뭐 99%, 95% 이렇게 되겠죠. 근데 그거를 23년 7월인데 22년 7월로 땡기고, 그렇게 땡기니까 얘도 이제 1월로 땡기고. 야, 아니 근데 뭐 땡기면 이유를 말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금이 흘러가는 걸 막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렇지 않아도 대출이 안 나와가지고 내가 집을 못 사는데, 내가 아무리 부부가 삼성전자 뭐 그런 대기업에 다녀도 내가 강남에 살려면은 지역에 따라서 대출이 안 나오거든요. 집이 없다 하더라도. 이제는 뭐 저 2억까지 하면 이제 더 안 나오겠네, 그러면. 그럼 더 못 사겠네. 한숨만 나옵니다. DSR이 2억 넘는 모든 대출로 확대가 되면 주택 대출 한도가 절반가량으로 줄어든 사례가 발생했다. 자, 이게 이제 사례 잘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연소득 5천만 원인 무주택자가 현재 5천만 원 신용대출을 받고 있고, 이때 이자 연 4%, 만기 7년 기준, 내년에 6억짜리 집을 사려고 계획 중이라면 지금은 차주 단위 DSR 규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을 3억까지 적용받을 수 있다. 이거 조금 이해되세요? 여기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뭐 일반적인 케이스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연소득 5천만 원. 자, 무주택자가 있습니다. 무주택자 A씨라고 가정을 하죠. 이 사람이 현재 대출을 받고 싶은데 신용대출을 받았어요. 신용대출이 5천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담보대출을 받아요. 집값이 6억이래요. 그러면 이 보통 담보대출 6억에 LTV를 적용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현재 무주택자라면은 LTV가 50%까지 갑니다. 그럼 여기 이제 3억이 나오는 거죠. 그럼 토탈 얼마 받았습니까? 이 사람은?
3.5억을 받은 거죠. 자, 그런데 이 LTV는 loan to value, 그러니까 해당 물건의 value의 50%까지 해준다는 거예요. 이게 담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담보는 담보고 신용은 신용이니까 둘이 이제 별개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3억 5천까지가 됐는데, 아, 이제 난 잘 모르겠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정부가, 아, 난 잘 모르겠고 일단 내년부터 너 총 대출액 2억 넘잖아. 3억 5천이니까. 자, 그러니까 DSR 적용해. DSR. 자, DSR 하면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2억 초과니까 DSR 40% 적용하라는 겁니다. DSR은 내 소득에서 모든 부채 연간 상환액을 다 그냥 때려박아 버려요. 그러니까 얘도 들어오고 얘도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난 소득이 5천만 원이잖아요. 이 세상 물가는 다 오르고 집값도 오르고 그러는데 내 월급만 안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내년도 5천에서 조금 오를 거라고요. 근데 연간 상환 소득은 요거는 신용대출이 뭐 금리 인상하면 올라갈 수 있고 LTV도 뭐 원금 상환하라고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됩니까? 40%니까 2천만 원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죠. 2천만 원까지. 그럼 내가 능력이 돼. 능력이 되면은 에이, 내가 그냥 이직하자. 연봉 1억으로 이직하자. 이러신 분이 몇 명이나 돼요? 거의 없죠. 불가능하죠. 연봉 1억으로 하면 내가 4천까지 가능한데 아유, 이거는 내가 안 되네. 좀 능력이 안 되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자, 그 내용이 다음에 나오는 겁니다. 자, 하지만 내년부터는 총 대출이 2억이 넘으니까 DSR 40% 적용받고 이에 따라서 주택담보대출 연 4% 만기 30년 기준 하면은 1억 6천으로 줄어버려요. 1억 6천으로. 1억 6천을 받고 이거를 연 4%하고 만기 30년 해야지 1년에 내가 내야 되는 그 금액이 얼마 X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신용대출 아까 연 4%하고 만기 7년 했으니까 두 개 합쳐서 2천만 원 넘으면 안 되거든요. 금융위 관계자는 2억이 넘는 대출을 받은 사람은 전체 대출자의 약 13%, 1억 초과 대출은 약 30% 정도 파악하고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해당되는 사람 13%고 30%밖에 없으니까 나머지 너희들 87%잖아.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 이거예요 지금. 또 전형적인 이거죠. 이럴 줄 모르셨어요? 3년, 4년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무주택자, 1주택자 없고 다주택자 소수 5% 10%니까 이렇게 할 거야. <laughs> 중고할 거야. 그때 아무 뭐 없었잖아요.
자, 금융위는 또 DSR 계산할 때 적용하는 만기 기준도 강화하기로 했다. 이제 무슨 말이냐면 숨통을 또 조이겠다는 겁니다. 지금은 원리금 상환액 총액을 주택담보대출은 10년, 신용대출은 7년으로 나눠서 한 해 상환액을 계산하는 경우가 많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원리금 상환액 총액, 여기 분자에 들어가는 거 이거를 담보대출 10년, 신용대출 7년으로 나눠가지고 하는데 나누는 연도가 크면 클수록 이게 좀 금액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내가 좀 대출을 좀 받을 수가 있는데 앞으로 주택은 8년, 신용대출은 7년이 아니라 5년으로 줄인다는 거죠. 자, 그렇게 줄여버리면은 상환액을 놔주는 기준 연수, 즉 분모값이 작아지기 때문에 분모가 작으면 분자는 결과값이 커지잖아요. 그럼 결과값이 커지니까 아까 전체 40%에 하는 분자값이 더 커져가지고 내가 받을 수 있는 주택 금액이 줄어드는 거죠. 아, 대출 금액이. 그래서 상환액을 놔주는 기준 연수가 줄면 한 해 갚는 금액이 늘어나니까 DSR가 높아지는 효과가 있다. 아울러 금융위는 은행 등 1금융권보다 느슨하게 적용되고 있는 2금융권의 차주단위 DSR 규제도 현행 60에서 50으로 강화하기로 했다. 자, 똑같은 내용인데 옆에 기사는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죄송해요. <laughs> 여기다. 이금융에서 대출 받을 때는 개인별 DSR을 <laughs> 죄송해요. 이제 장난 안 칠게요. 이금융에서 대출 받을 때는 개인별 DSR 60%를 적용받지만 내년 1월부터는 50%로 낮아지고 은행권 대출 규제로 인해서 이금융권으로 대출이 몰리는 풍선 효과가 나타나자 이금융권 대출 한도를 줄이기로 했다. 다만 이금융권 이용자들이 소득 자산면에서 1금융권 이용자들보다 대출 한도가 적게 나오기 때문에 DSR을 1금융권보다 10%포인트 여유를 뒀다. 여기는 여유를 뒀다고 표현했죠. 여기는 60에서 50%로 강화하기로 했다고 했죠. 여러분들 더 맞는 입맛에 골라서 들으십시오. 예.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다는 거죠. 권대영 금융정책국장은 이금융원에서 돈을 빌리는 사람들은 소득증빙이 어렵고 담보물이 표준화된 아파트가 아니라 일반 주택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1금융과 합리적인 차이가 필요하다. 아, 그래서 대부업체를 <laughs> 소개를 했나요? 우수 대부업체. 아, 갑자기 황당하네. 아, 좀 제가 속상해서 좀 그렇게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답답합니다. 실수요, 저는 더 웃긴 게 이거였어요. 굉장히 지금 다급하게 이렇게 조기 시행을 했잖아요. 근데 첫 번째 황당한 게 뭐예요? 조기 시행한 배경이 없잖아요. 조기 시행한 배경이 없다. 두 번째, 그럼 조기 시행할 거면 제대로 하던가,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했겠죠. 이렇게 급하게. 그럼 전세대출도 그냥 해야죠. 근데 전세대출은 잘 봐요.
전세대출은 처음부터 갚아나가는 분할상환을 늘리기 위한 조치도 나왔고, 다른 내용 먼저 볼게요. 주택담보대출 분할상환 목표치를 80%로 맞추기로 하고 전세대출 및 신용대출을 되도록 분할상환을 유도하도록 은행권에 권고했고요. 전체 대출의 12% 불과할 정도로 낮은 신용대출의 분할상환 비중을 늘리기 위해서 신용대출을 분할상환한 경우에는 DSR 산정 때 실제 만기를 적용하는 일종의 인센티브 적용하고, 쉽게 말해서 계속 돈을 지금 빨리 갚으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시중에 유동성이 너무 많이 풀렸으니까 그걸 흡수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신용대출을 받을 때 앞으로는 총 원리금 상환액을 5년으로 나누어서 연간 상환액을 계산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매년 갚아나가는 금액이 더 커지겠죠. 자, 한편 이게 좀 저는 <laughs> 재밌었어요. 전세자금 대출 등 실수요가 많은 대출은 DSR 산정 때 지금은 제외하기로 했다. 서민금융상품 300만 원 이하 소액 신용대출, 예적금 담보대출 등도 DSR 산정 때 빠진다. 아니 그러면 300만 원 한 10건 가져갈까? 물론 그렇게 안 되겠지만. 자, 또 결혼, 장례, 수술 등으로 인해 받을 수밖에 없는 신용대출도 일시적으로 한도를 완화해주기로 했다. 물론 이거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불가피한 상황이니까. 뭐 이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게 이거였어요. 자, 다만 올해 말까지 금융사의 대출 총액 한도에서 제외하기로 한 전세자금 대출은 내년부터는 다시 포함된다. 아, 이게 뭔 소리야 도대체. 그러니까 다시 올라와서 보면 DSR을 조기 확대 시행하지 않습니까? 내년 7월 때 하기로 한 2단계를 내년 1월로 땡기는데 그 배경은 잘 모르겠어요. 1월하고 7월 사이에 뭐가 있나 보죠. 그런데 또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실수요자들 많은 전세는 그 산정할 때 뺀답니다. 올해 말에 할 때는. 근데 결국에는 내년에는 다시 집어넣는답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추정이긴 한데 굉장히 뭐가 있어서 그냥 급하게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제가 지울 수가 없는 거죠. 물론 이제 심증만 있고 물증은 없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냥 일개 아주 평범한 개인이 말했을 뿐인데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시간이 지나고 한 1년 정도가 지나잖아요. 지금 오늘이 2021년 10월 26일 라이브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아마 영상이 아마 380번대 후반 정도로 올라갈 겁니다. 근데 1년 정도가 지나서 2022년 하반기 또 이렇게 싸늘한 가을과 초겨울 정도 될 때가 되면은 이제 DSR 전세자금 대출 다 포함돼서 뭐 실수요자 뭐 대출 못 받아. 이제 그리고 이제 월세 대출 뭐 상품 나오고요. 반전세 늘어 이런 기사 많이 나올 겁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예측이라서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번 체크하고 보십시오. 어떻게 되는지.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튼 좀 답답합니다. 어쨌든 그 가계대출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좀 무리하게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려되는 게 뭐냐면 지금 개인별 차주로 지금 이렇게 관리하는 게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대출이 아무튼 줄어드는 건 맞는데 은행 입장에서 보면은 결국에는 은행 입장에서는 뭔가 금융상품을 계속 팔고 특히 예대 마진이라고 하죠. 예금과 대출 그 차이에 의한 마진, 그 마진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안 그러면 영업이익이 안 나니까. 그러면 개인한테 못하면 누구한테 하겠습니까? 사업자 혹은 법인한테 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출도 풍선 효과가 훨씬 더 많아질 겁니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이미 다 그쪽으로 자금이 흐른 다음에 그 다음에 뭔가 막으려는 대출이 또 나오겠죠. 음모론인데, 음모론은 제가 방송 이거 녹화 방송 끝나고 라이브 때 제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좀 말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궁금하신 분은 제가 방송 이거 끝나면 잠깐만 남아 계십시오. 1분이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 정도만 하고요. 이 비교 기사는 내용은 좀 비슷해서 그런데 이제 좀 그 DSR라고 표현한 것도 좀 그랬고 똑같은 제2금융권 50%인데 이렇게 표현한 것도 좀 약간 뉘앙스가 이렇게 다르다. 이게 보는 관점이 이렇게 다를 수가 있구나 라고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려고 가져왔고요. 내용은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그 이후 조치가 궁금하긴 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관련된 나오면은 제가 또 재빠르게 발빠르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부터 이렇게 진행하는 정규 과정에 대한 내용 제가 본문하고 고정 댓글로 달아놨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하시고요. 지나고 나서 이제 아, 왜 혜택이 있는데 안 알려주냐 그런 분들이 간혹 나오시기 때문에 제가 부득이하게 영상에서 몇 번 계속해서 이렇게 좀 홍보 드리는 말씀드리는 거 양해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쿠키 영상은 쿠키까지는 아니고 쿠키 영상은 <laughs> 라이브 때만 제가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보실 분들은 멤버십을 하시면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